이십오 퍼센트 관세 폭탄. 지금 한국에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미국이 팔월 일일부터 한국 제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본은 이미 협상 완료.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췄죠. 하지만 한국은 아직 결정 못 내린 상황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죠. 돈 내면 관세 안 매긴다. 그 발언 정말 사실일까요? 트럼프는 방송 인터뷰에서 일본도 돈 냈다, 한국도 내라고 언급했습니다. 그 말은 사실입니다. 공식 영상과 자막에도 남아있습니다. 엘지전자, 현대차 등 이미 수익 타격이 현실화되고 있어요. 농민들도 걱정합니다. 미국산 사과, 체리 유입되면 국내 농가 타격 심각합니다. 지금 한국 협상팀, 국익을 지키기 위해 분투 중입니다. 이번 협상 쉽게 넘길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관세 대상에는 어떤 품목들이 있을까요? 손가락을 오른쪽으로 두 편에서 계속됩니다. 출처 KTV Reuters 제프티 오마이뉴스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칠일.